우선 체르니 사십 번 일 번으로 왼손을 연습하면서 손목과 호흡의 관계를 일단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내, 내리치면서 후 내쉬면서 후 하면 자연스럽게 손목도 약간 떨어지죠. 그 다음에 호흡이 들어 마셔지면서 손목이 올라오게 돼요. 근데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지? 이렇게까지는 올라오지 않아요. 항상 손목은 약간 평평하게까지 그 위, 그 위치를 유지하면서 약간 내렸다가 올라오고 그 다음 떨어지고 내쉬었다가 들어 마시면서 들어주고. 잘 이해가 안 되면 손목을 이게 사분의 사 박자잖아요. 그 손목도 사분의 사 분, 어, 사 등분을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억지로라도 일단 호흡을 연결시켜 보세요. 이게 억지로라도 하, 해서 연결시켜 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몸에 배게 되는 날이 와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